오늘 어, 고발사주 사건의 공범자들, 남아있는 숨어있는 공범자들을 어, 고발하기로 저희가 결정하고 오늘 어, 공수처의 고발장을 접수합니다. 간단히 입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오늘 윤석열 대통령, 김건희 여사, 한동훈 비대위원장, 권순정 법무부 검찰국장, 성상욱 검사, 임홍석 검사, 김웅 국민의힘, 국민의힘 의원을 고발합니다. 서울중앙지법은 지난 일월 삼십일일 국민의힘의 고발장을 전달한 손준성 대구고검 차장검사에게 징역 일 년의 형을 선고했습니다. 하지만 손준성 검사 혼자 고발사주 사건을 벌였다고 믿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고발장에는 윤석열 대통령, 김건희 여사, 한동훈 검사장이 피해자로 적시돼 있었습니다. 이들은 손준성 검사의 상관이며 상관의 배우자입니다. 상관에게 보고하지 않고 상관의 신상과 관련한 결정을 하는 부하 직원은 있을 수 없습니다. 손준성 검사가 고발사주 사건을 혼자 기획 실행한 것이라면 윤석열 대통령은 왜 그를 징계하지 않은 것입니까? 하지만 윤 대통령은 지난해 구월 손 검사를 오히려 검사장으로 승진시킨 바 있습니다. 고발사주 사건을 지시했거나 승인한 사람이 윤 대통령 본인이라고 자인한 셈입니다. 김웅 의원이 손준성에게 받은 고발장을 조성은 비례통합당 선대위 부위원장에게 전달하며 했던 얘기를 보겠습니다. 고발장 초안을 아마 저희가 만들어서 일단 보내드릴게요. 고발장을 남부지검에 내랍니다. 남부가 아니면 조금 위험하대요. 서울 남부지검을 통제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면 할 수 없는 지시입니다. 부장검사급에 불과한 손준성 대검 수사정보정책관이 서울 남부지검을 완벽히 통제하기도, 통제하기라도 한단 말입니까? 이런, 이 건 관련해서 저는 쏙 빠져야 돼. 제가 가면 윤석열이 시켜서 고발한 것이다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윤석열 대통령 시켜서 한 게 아니라면 김웅 의원은 왜 이런 말을 한 것입니까? 한동훈 검사장, 손준성 대검 수사정보정책관, 권순정 대검 대변인 세 명이 모인 카톡방의 실체도 밝혀야 합니다. 엠비씨가 검언유착 보도를 한 삼월 삼십일일부터 사월 이일까지 이들은 카카오톡으로 총 이백구십칠 회에 달하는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런데 고발장을 미래통합당에 전달한 사월 삼일에는 한 번의 카톡이 전부입니다. 고발사주를 함께 논의한 것이 아니라면 이들의 카톡 대화와 그 분량은 설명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의혹에 대한 수사는 지금까지 전혀 이루어진 바 없습니다. 이제부터라도 사건의 실체를 밝히고 진범을 잡아야 합니다. 공수처의 엄정한 수사를 촉구하는 바입니다. 예, 이상으로 입장 발표를 마치고 우리 황희석 변호사님께서 고발장에 주, 적시된 범죄 사실의 요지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황희석입니다. 어, 오늘 우리들이 고발하는 고발인 당사자는 유시민 전 노무현 재단 이사장이자 작가이시고 최강욱 전 의원, 그리고 저 장인수 엠비씨 기자, 그다음에 심인보 뉴스타파 기자입니다. 피고발인은 윤석열 현 대통령, 김건희 어, 윤석열의 처, 그다음에 삼 번 한동훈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 사 번은 권순정 현 법무부 검찰국장, 오 번은 성상욱 검사, 육 번 임홍석 검사, 칠 번 김웅 현 국회의원입니다. 그 외에도 이 사건에 관계되었을 가능성이 있는 성명불상의 관계자가 있기 때문에 성명불상까지 포함해서 총 피고발인이 여덟 명입니다. 고발하는 취지는 피고발인들이 공직선거법을 위반하고 개인정보보호법을 위반했다. 그리고 형사사법 절차 전자화 촉진법 위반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울러 공무상 비밀 누설죄도 고발 대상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인 내용은 어, 지난 이천이십 년 사월 삼일자 그리고 사월 팔일자 대검 수사정보정책관으로 있던 손준성이 여러 가지 어, 개인정보와 그다음에 수사 자료를 확보를 해서 고발장을 작성한 다음 김웅 국회의원에게 전달했고, 그것이 어, 국민의힘 관계자에까지 다 전달된 그런 상황을 어, 고발 내용에 포함을 했고요. 고발 대상에서 김, 어, 김웅 국회의원이 지난번 검찰에서는 불기소 처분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근데 손준성 검사에 대한 판결문에서 김웅 검, 어, 국회의원이 공범으로 명확하게 적시가 되어 있습니다. 아울러 성상욱, 임홍석 검사는 손준성의 지시에 따라서 개인정보와 수사 자료를 취합을 하고 이것을 손준성에게 전달함으로써 어, 결국 이것이 김웅 등 국회의원들 또 국민의힘 관계자에게 어, 전달된, 전달되도록 한 공범관계에 있다고 봅니다. 아울러 권순정, 한동훈은 손준성과 함께 카톡방을 열어서 여러 가지 수사 정보와 자료들을 공유한 것으로 보입니다. 역시 공범관계, 공범관계에 있다고 보입니다. 아울러 좀 전에 우리 최강욱 전 의원이 말씀을 하신 것처럼 윤석열, 김건희, 한동훈은 이 사건 일 차 고발장의 피해자로 적시되어 있습니다.
어, 윤석열과 한동훈, 김건희의 재가 승인, 동의 없이 어, 손준성이 그런 고발장을 작성하였을 수가 없습니다. 당연히 공범관계에 있다고 보입니다. 이들에 대한 수사가 지난 어, 공수처와 서울중앙지검에서 일 차 수사를 한 바 있습니다만 전부 무혐의 처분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손준성 검사에 대한 수사와 재판 과정에서 이들의 어떤 공범관계에 관계된 자료들이 상당히 확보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이들에 대한 수사를 지체해서도 안 되는 거고 당연히 엄격히 처벌하도록 저희들이 촉구하는 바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유시민 전 노무현재단 이사장님의 말씀 잠깐 듣겠습니다.
예, 그, 이 고발 사주 사건의 공범들을 오늘 이제 고발하러 왔는데 이 법률적인 측면은 두 분이 이미 다 말씀을 주셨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 공동 고발인으로서 두 가지 점을 좀 보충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는 손준성 검사는 제가 전혀 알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저하고 무슨 악연을 맺어야 될 이유가 하나도 없는 분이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고발사주로 유죄 선고가 났는데 이걸 해가지고 손준성 검사 본인이 얻을 수 있는 이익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저의 한정에서 말하면 저를 고발하도록 사주할 동기도 없고요. 그 점을 좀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손준성 검사 개인을 어, 법 위반으로 처벌한다고 해서 이 문제가 끝날 수 없다. 끝나는 것이 아니다. 이 점 말씀드리고요. 두 번째는 법률적으로 문제가 될 뿐만 아니라 이게 어, 어, 법률적으로 문제가 될 뿐만 아니라 이 사건은 일종의 헌정문란 사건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아, 예, 같이 들고 가겠습니다. 예. 진짜 그럴 걸. 다시 할까요, 그럼? 아니죠? <laughs> 예. 아, 예. 그 법률적으로는 이제 그런 문제가 있는데 이게 법률 위반 문제를 넘어서서 중대한 헌법 유린 사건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또는 뭐 국기문란 사건이라고도 말할 수 있죠. 손준성 검사가 아무런 동기도 없고 이익을 얻을 수 없, 것도 없는데 이 일을 한 것은 누군가가 그 지휘할 수 있, 하는 입장에서 검찰 조직과 검찰권을 정치적으로 사유화해서 어, 그 당시의 여권 관계자들을 공격한 사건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단순한 법률 위반 행위를 넘어서서 우리 대한민국 헌법을 위배한 사건이라고 보고, 그 책임자로 의심받고 있는 사람들이 지금 현직 대통령의 여당의 당대표 이렇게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묵과한다는 것은 우리 헌법이 짓밟힌 사태를 방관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 개인적으로는 뭐 손준성 검사를 포함해서 그 누구와도 특별한 그런 사적인 어떤 감정이라는 거 없습니다. 어, 저도 빨리 잊어버리고 싶은 사건이고요. 그러나 그렇게 잊어버리고 넘어갈 수 있는 그런 개인적인 문제는 아닌 것 같다, 이런 생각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의 헌정 질서를 지킨다는 어, 그런 마음으로 오늘 고발에 함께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모쪼록 공수처에서 잘 수사해서 어, 책임져야 될 사람들에게 책임을 엄정하게 묻고, 그렇게 함으로써 이러한 헌정유린 사태가 다시는 검찰청 안에서 벌어지지 않도록 그렇게 만드는 계기로 삼았으면 하는 소망을 말씀드립니다.
네.
우리 기자님도.
예. 이 고발 사주 사건의 법적인 의미 그리고 정치적인 의미에 대해서는 앞에 세 분께서 다 말씀해 주셨고요. 저는 언론인으로서 이 사건을 어떻게 보고 있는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사건에는 다른 의미들이 물론 많이 있지만 언론인으로서 제가 볼 때 이 사건은 매우 심각한 언론 탄압 사건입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에 검찰이 총선을 앞두고 윤석열 검찰총장의 부인 김건희 씨의 주가 조작 개입 의혹을 폭로한 뉴스타파를 표적 수사하기 위해서 고발 사주를 기획을 했죠. 하지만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검찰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집요하게 기회를 노리다가 뉴스타파의 다른 보도를 걸고 넘어졌습니다. 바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명예훼손 사건입니다. 대통령 후보의 공직자 시절 의혹을 보도한 게 대통령에 대한 명예훼손이 된다는 것은 헌정사상 처음이고요. 아마 세계적으로도 유례가 없을 겁니다. 이렇게 해괴한 논리를 앞세운 검찰은 사 년 전에 그토록 원했던 대로, 고발 사주까지 시도해가면서 원했던 대로 지금 총선을 앞둔 시점에 뉴스타파와 다른 비판 언론을 손아귀에 넣고 대대적으로 수사하며 언론 공작을 벌이고 있습니다. 마침내 검찰이 소원을 이룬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고발사주 사건은 지금 검찰이 벌이고 있는 비판 언론 탄압 사건, 이 수사의 출발점입니다. 그러나 고발사주가 실패했듯 검찰의 비판 언론 탄압 수사도 실패할 것입니다. 뉴스타파와 다른 비판 언론들은 검찰 출신 대통령의 치부를 폭로했다는 것 말고는 죄가 없기 때문입니다. 손준성 검사 외에도 고발사주를 기획하고 실행했던 검사들, 정치인들이 모두 응분의 책임을 져야 한다는 것이 저희가 오늘 내는 고발장의 취지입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비판 언론 탄압 수사를 기획하고 실행한 모든 사람들 반드시 역사의 심판대 위에 서게 될 것입니다. 저희가 꼭 그렇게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전 엠비씨 기자이자 현 유, 어, 유튜브 채널 저널리스트를 운영하고 있는 장인수 기자입니다. <clears throat> 고발사주의 내용은 어, 제 옆에 계신 심인보 기자가 그 옆에 계신 세 명의 정치인이었거나 정치인인 분들과 어, 공작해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을 보도했다는 겁니다. 또 제가 역시 이 한때 정치인이었거나 정치인이었던 세 분과 공작해서 어, 검언유착 채널A 사건을 보도했다는 게 고발사주의 내용입니다. 저는 태어나서 오늘 유시민 이사장을 처음 뵀습니다. 그리고 제가 고발사주 의혹 사건을 보도한 이천이십 년 삼월 삼십일일 이전까지 이 세 명의 정치인과는 만난 적도 단 한 차례 연락한 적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들과 공작을 해서 허위의 사실을 보도했다는 게 고발사주의 내용입니다. 검찰이 얼마나 사건 조작, 사건, 사건을 기획해서 조작하는 데 익숙한지 보여주는 사건이 고발사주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 고발사주 사건을 사주한 사람이 있습니다. 손준성 검사 혼자 했을 리 없습니다. 손준성 검사가 윤석열 대통령, 김건희 여사, 한동훈 어, 당시 검사장과 관련된 일을 혼자서 처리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는 진범을 잡을 때입니다. 고발사주를 사주한 사람을 공수처가 엄저, 엄중히 수사해서 꼭 밝혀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이제 이상으로 입장 발표 마치고 이제 들어가서 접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언제 드시고? <laughs>
안녕하세요. 저 옛날에 저기
죄송합니다. 지금 저희 지금 촬영
우리 하고 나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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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아니라 감사장 주신데 아니 얘기 얼굴 처음 뵈가지고.
중이라 조금만. 아, 예. 아, 예. 저, 죄송합니다.
접수하고.
네, 잠깐만. 예.
들어와도 되나? 카메라가?
예, 여기까지 오면 됩니다.
예.
네, 한 명.
예, 예. 다른 거 없고.
이쪽으로 볼까요?
단톡방이라서.